시편 62편 암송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무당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음받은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0장입니다. 찬송가 440장입니다.
찬송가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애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그 말씀은 시편 9편 말씀입니다. 시편 9편, 제가 가진 성경 808쪽입니다. 시편 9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20절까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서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을 스스로 얽혔도다. 히가욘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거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9편 다윗의 시로서 인도자를 따라서 뭇납벤에 맞춘 노래라고 합니다. 뭇납벤에 맞춘 노래. 오늘 본문의 이 구성을 잠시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내용들이 나오지요. 그리고 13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이 간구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고요. 또 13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는 간구입니다. 기도하는 내용이지요. 먼저 1절과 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를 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이렇게 시작해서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그리고 이 3절부터 6절까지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찬양하는 그 이유가 나옵니다. 찬양하는 이유. 원수들이 멸망하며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심판하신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 7절부터 12절까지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높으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이 마음, 신앙의 고백을 담아서 자신의 고백을 합니다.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정직으로 만민을 판결하시며 압제당하는 자의 요새가 되시며 환난 때의 요새가 되시며 그렇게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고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죠. 얼마나 멋진 하나님이십니까? 1절부터 12절까지 내용을 쭉 읽어보면요, 정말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이 되어져요. 원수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정직으로 만민을 판결하시죠. 압제받는, 핍박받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시고요, 가난한 자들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법이 제도화가 되어져 있는 오늘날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짓과 불의가 판을 치지요. 심지어 힘이 있는 나라 강대국들은요, 국가 정세의 모든 국제 정세의 판도를 휘어잡습니다. 그런데요, 하물며 지금도 이런데 지금부터 무려 3000년 전인 이전인 이 다윗의 시대는 어떠했겠습니까? 더 심각했지요. 국가 안에서는 물론이겠거니와 국제 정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이 있는 나라가 곧 그 모든 것을 결정하는 나라의 그 시대였지요. 그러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었습니까? 반대로 압제받고 핍박받는 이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가난한 자들의 하나님이 되시고요, 정직으로 국민을 판결하시며 그렇게 의롭게 공의롭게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 그러한 하나님을 다윗이 지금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어떠한 이 오늘 시편이 어떠한 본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문납벤이라는 문납벤에 맞춘 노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문납벤이라는 단어의 뜻을 아십니까? 발음도 어렵습니다. 문납벤. 이 단어의 뜻을 아십니까? 이 단어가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기서 문납벤이라는 단어는요, 무트와 벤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용어입니다. 조금 어렵죠. 무트와 벤이라는 단어인데, 이 무트라는 단어는 죽었다, 죽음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벤은 아들이라는 단어고요. 합치면 어떠한 뜻입니까? 아들이 죽었다. 아들이 죽었을 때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노래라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읽어보면요, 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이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셨구나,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불렀던 찬양이구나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실제로 보게 되면 완전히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을 때, 기쁠 때 불렀던 노래가 아니라는 거지요. 아들이 죽었을 때, 정말 슬플 때, 정말 마음이 아플 때 불렀던 진짜 슬픈 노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어떻게 슬플 때 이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올 수 있을까? 왜 아들이 죽었는데 정말 오해하기 쉽도록 이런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일까라고 말입니다. 저는 여기서요, 이 시편의 저자의 이 믿음의 참된 믿음을 보게 됩니다. 솔직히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아들과 딸이 있지요. 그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다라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먼저 데려가셨다라면 어떻습니까? 우리에게서 이러한 찬양이 나올 수 있을까요? 결코 쉽지 않지요. 나올 수 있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쉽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산에서 사역을 했을 때요, 제가 담당을 했던 한 청년의 이 자매의 아버지가 먼저 소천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그 자매는 몇 년 동안이나 그렇게 방황을 하고 신앙이 흔들렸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 자매의 마음 충분히 이해가 돼요. 아니, 저도 이렇게 앞에서 믿음 좋은 척 설교를 하고 있지만요, 먼저 하나님께서 아들과 딸을 데려가시면요, 저도 많이 흔들리고 진짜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분명 돌아오겠지요. 그런데요, 그 회복의 시간 진짜 길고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의 이 저자는요, 이 아들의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죽하면요, 모르고 들었을 때는 이것은 승리하고 난 후에 기뻐하며 감사하는 찬양이다라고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저와 또 우리와 무엇이 다르기에 이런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이 시편 저자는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저는 그 이유를 이 13절 이후부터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릴 때 1절부터 12절까지는 어떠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찬양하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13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는요, 간구하는, 기도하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지요. 13절부터 하나님을 향한 이 시편 저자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 제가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지금 상황이 어떠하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망의 문에서, 이 원수에게서 받는 그 고통에서 하나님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지금 상황이 정말 최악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기도하지요. 19절 20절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일 줄 알게 하소서. 셀라. 지금 나를 핍박하는 그 이방 나라, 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하여 주시되 그들에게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 심판을 받게 하시며 그것이 그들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다윗은요, 어떠한 심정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있냐라고 하면요, 그렇습니다. 이 찬양하는 부분이 분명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지금 나의 상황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이 믿음으로 먼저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오늘을 살아가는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니, 멀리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시다. 저와 여러분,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고 또 용납이 되어지지 않는 그 무슨 일을 바라보게 되면 분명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찾기보다는 그 문제 앞에 바로 분노하고 실망하며 포기하는 모습들 보곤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아니 어떻게 믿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시는 겁니까? 반문하고 반문하는 모습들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시편의 저자 이분은요, 그러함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기다릴 수 있었기 때문에 기다렸던 것이 아니지요. 아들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분노가 머리끝까지 차고 올라옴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니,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니, 그러니 저는 하나님을 믿고 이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엄청난 신앙이죠. 진짜 엄청난 신앙이죠. 말하기는요, 이 시편 저자인 이 다윗의 믿음이 저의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믿음이 이런 믿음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런 신앙은요, 결코 하루아침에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내가 가져야지라고 바로 결단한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혹 누군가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야. 우리가 가지고 싶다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반은 맞고요, 반은 틀렸습니다. 믿음의 이 시작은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십니다. 분명 예수님을 믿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그 첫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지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노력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믿어지고 난 후에 그 예수님을 붙잡는 것, 저와 여러분의 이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을 붙잡아 본 그 사람만이 예수님을 더 붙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개인의 신앙, 이 믿음의 훈련 없이는 결코 장성한 믿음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장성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요, 저와 여러분들 정말 개인의 신앙, 믿음의 훈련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거지요. 어떠한 환난이 있을 때 때로는 세상 방법이 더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요, 그 세상을 향하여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향하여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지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붙잡고 그렇게 믿음으로 버텨본 사람만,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본 사람만이 더 어려운 시련이 닥쳤을 때 그때 흔들리지 않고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 바라보는 그 훈련 게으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환난 가운데 정말 사방이 원수들에 의해서 둘러싸여서 정말 처절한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분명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그렇게 이루실 것을 믿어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했던 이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하나님 바라보는 그 믿음 더욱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갈수록요, 물질 만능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렇게 지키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더욱 하나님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정답이지요. 그 모든 것의 해답 우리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의 해결책은요, 우리 주님이 만져주셔야지만 가능합니다. 이 중요한 사실 잊지 마십시오. 좋은 믿음, 큰 믿음, 신실한 믿음 가지기를 원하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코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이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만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 되뇌이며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렇게 믿음의 훈련을 통하여 멋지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시편 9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시편의 저자의 모습을 보면서 연약한 저희들의 모습들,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더 나아가서 하나님 간구합니다. 저희들 어떠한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저희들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쉽지 않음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더 강하게 하여 주시고 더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때까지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는 진짜 참된 믿음 저희들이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실 때 장성한 분량까지 믿음을 소유하는 진짜 믿음의 거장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삶들을, 오늘의 하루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또 하루를 생각하며 각자 가지고 오셨던 기도 제목 생각하면서 주여 세 번 외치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저희들은 모두 하루 이 삶을 지켜보아요 주시옵소서. 영광 돌려드립니다.